그렇지. 아, 손가락 아파. 아, 야, 그러지 마. 아, 내 손가락 너무 아프다 지금. 아, 왔다. 오케이. 오케이. 어, 좋아. 왔다. 이건 걸었다. 아하. 안녕하세요. 루어어택 루어방의 정진복입니다. 오늘 주어진 시간이 세 시간인데 오늘 나눠가지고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빅베이트로 시작을 하고 한 시간 반 동안 낚시를 할 겁니다. 어, 한 시간 반은 나중에 빅베이트가 아닌 고기를 낚기 위한 낚시를 할 거고요. 이제 낚는 낚시 해볼게요. 낚는 낚시 낚아보겠습니다. 와, 아침부터 완전히 진땀 뺐네요. 이분의 일 온스 spinnerbait입니다. 이제는 고기를 한번 낚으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와, 너무 지치네요. 야, 물이 이게 이래 빠질 줄은 생각도 못했네요. 물이 차 있을 줄 알았는데. 음, 지금 spinnerbait로 던져봤는데 어, 바깥쪽 본류 쪽이 아니고 약간 홈, 물이 들어와 있는 수문이 갇혀있는 물이거든요. 여기가 녹음 용수되고 갇혀있는 곳인데 수심이 너무 낮아서 반응이 그래 있, 있을 것 같지. 오! 와, 방금 제 spinnerbait 따라왔는데 가물치 같은데요. 우와, 놀래라. 아니, 지금 멘트 하면서 아, 요, 요쪽을 다 공략해야 될까 아니면 나갈까 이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왔어! 오케이. 오, 힘봐 힘봐. 오, 네, 열 번 안에 잡으면 됐죠. 오, 오, 좋아 좋아. 이야, 오, 이야, 씨. 오. 자, 포인트를 이동해서 제가 열 번 안에 낚는다고 했죠. <laughs> 딱 왼쪽으로 한번, 오른쪽으로 한번 캐스팅하는데 바로 바이트가 들어왔습니다. 어, 역시 상류 쪽이 비가 와서 그런지 아직까지 상황이 안 좋았던 것 같고, 이제 중간 쪽으로 또 내려오니까 바로 바이트가 들어옵니다. 자, 대강천에서 spinnerbait 나온 처음이었습니다. 가시죠. 빠샤! 아, 사이즈 좋아. 배스들은 은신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항상 숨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장애물을 공략하시면 쉽게 고기를 낚을 수가 있어요. 왔다! 오케이! 오케이! 우와! 오! 힘봐, 힘봐, 힘봐! 와.
자, 후. 야, 애들 실하네, 사이즈가. 자, spinnerbait로 한 수 더 추가했습니다. 가시죠. 빠샤. 자, 일단은 어필 칼라 핑크 spinnerbait로 이번 에론스 retrieve. 시간이 없어요. 아, 몸 써야 되나? 지금 햇빛이 너무 뜨거워요. 올라붙어서 더워라. 아, 준치 새끼도 많이 떠 있는데. 준치, 간준치 새끼들 굉장히 많아요. 분명히 고기는 있는데 어필 칼라라서 반응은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추럴 칼라 spinnerbait가 없어서 지금 flat swimmer, flat swimmer입니다. 사, 사 점 오 인치 새드 worm retrieve 해볼게요. 와, 대박. 시간이 없어요. 우와, 바로 첫 입질. 우와.
깜빡이 좀 켜고 들어와라 좀!
아, 손가락에 씨. 땀 들어가니 더 아프네 씨. 야, 첫 입질 놓치냐. 봐봐 봐봐. 저 베이트 피시 있다니까. 있고 움직인다니까. 내가 봤을 때는 충분히 먹이 활동합니다. 봐봐봐. 준치대들이 엄청 많아. 그냥 없을 수가 없지. 근데 저거는 어필 칼라 쓰니까 반응을 전혀 안 하더라고요, spinnerbait를. 자, 흥분하지 말자. 와, 첫 입질을 놓쳤구나. 빠르게 수초에서 타고 넘고 수초 빠져나오면 천천히. 야, 아침이었으면 더 잘 먹었을 건데. 와, 땀 범벅입니다 지금. 거의 다섯 마리 잡겠나 오늘. 지금 시간이 없어요. 한 시간도 안 남았어요. 한 오십 분 남았나. 지금 브레이크 라인 무조건 들어와야 되거든. 근데 이런 데가 지금 입질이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올 것 같은데 안 오고. 보세요 보세요. 저 먹이 활동하잖아. 저건 배스 맞거든요. 그러니까 움직이면서 먹이 활동하는 거야. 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아, 손가락 아파. 아, 야, 그러지 마. 아, 내 손가락 너무 아프다 지금. 아, 손가락. 아, 손가락. 잡았다.
어우씨, 오, 사이즈 괜찮아. 고흥에서 첫 배스 나왔습니다. 사 점 오 인치 새드에 플레이 스위머 삼십 slow retrieve 덜컥 물어주네요. 확실한 거는 아, 어피칼라 spinnerbait 썼다는 게 오늘 완전 하근이었습니다. 베이트 피시가 조금 중간에 있길래 나는 좀 고기가 빠졌나 생각했는데 발 앞에도 가끔씩 뻑뻑뻑 움직이는 게 보였어요. 그래서 아, 이거 제가 생각을 잘못한 것 같다, 내추럴로 바꾸자. 그래서 플레이 스윙으로 바꿔가지고 바로 환수했습니다. 더 큰 걸 낚아보겠습니다. 가시죠. 빠셔. 배스가 움직임이 붙어있지 않고 듬성듬성 먹이 활동을 하네요. 간쥐 새끼가 엄청 많거든요, 지금 발 앞에. 그래서 그걸 먹는 걸 봤어, 내 눈으로. 그래서 내가 아, 이건 spinnerbait 아니다, 바꾸자. 이 어필 칼라라서 그런지 전혀 반응 안 하더라고요, 오늘. 차라리 match the bait를 했었어야 되는데 베이트 피시 많은 거 보고 하, 나 포인트 선정이 잘못했나 이러고 있었어요. 분명히 있어야지. 그래, 딱 봐도 분명히 있어 보이죠, 포인트. 와, 이 첫파 빵 좋은 사자. 와, 힘이 장난 아닙니다 지금. 큰일 났네. 손가락이 아파가지고 지금 제가 감질 못하겠어 지금. 밴드도 날라갔어, 땀 때문에. 와, 이걸 캐치를 이렇게 늦게 해가지고. 저 좌우에는 베이트 피시가 강준치가 있어가 자꾸 먹이 활동 하긴 하는데 좀 움직이면서 한다 해야 되나? 회유하는 것 같아. 먹이 활동하면서 돌면 도는 것 같아. 햇빛 피해서. 입지 들어오든 들어오는데 안 들어올 때 아예 안 들어와요. 그냥. 왔다. 오케이 오케이. 어쩌 들어올 땐 확실히 들어오는데. 에이. 오, 이 아들이 사이즈가 다 좋아요. 자, 이 아들 사이즈가 좋네, 전부 다. 빵, 빵도 좋고, 와. 자, 시간이 없어요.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카메라 샷은 살짝 넘는 것만 하겠습니다. 살짝 안, 좀 안 되는 것들은 하지 않겠습니다. 이게 참 쉽지 않습니까? 찾기 바로 잡자마자 또 잡고. 이게 찾기만 하면 쉬운데 이 패턴 찾기가, 아, 제가 생각을 딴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빅 베이트도 조금 내추럴 칼라 썼어야 돼. 어필보다는 내추럴. 준치 새끼들이 너무 이게 shallow 공간에 많이 들어와 있어가지고 제가 봤을 때 빅 베이트 반응을 안 하는 것 같아. 주로 먹이들이 그래야 크지가 않으니까 한 사 인치, 사 인치 정도 되는, 사, 오 인치 되는 것 같아요. 사이즈가, 베이트 피시 사이즈가. 진짜 그렇죠. 봐라, 입질 안 하다가, 에? 그냥 지나가다가 거기 있으면 또 한다니까 저렇게. 이게 참 이 먹이 활동하면서 회유한다는 느낌이 좀 있거든요. 근데 그 느낌이 입질하는 거 보면 조금 차이가 나요. 음, 예를 들어 그냥 뭐 붙박이 같은 거 했을 때는 장애물이 지나갈 때 퍽 이렇게 때린다면 야들은 뭔가가 쪼는 느낌, 두둑 이런 느낌과 함께 때리거든요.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어 왔다 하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훅 입질을 들어와요. 그러니까 두둑 하고 나서 어 왔는데 다시 또 입질을 해요. 그런 경우가 좀 많아요. 근데 그렇게 입질 오는 경우면 한번 의심해서 어 매치대 베이트로 가야 되는 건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것도 좋아요. 물이 흐리다고 무조건 어펙 컬러만 가지 마시고 이렇게 입질이 짧거나 어, 한다면 좀 체크해서 어, 플레이 스위머나 좀 번쩍번쩍거리게 해가지고 어, 베이트 피시 모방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아, 이거 무서운 놈 한 마리 나올 것 같은데. 왜냐면 이 숨은 주위이기 때문에 인조구조물 옆에 딱 있는 것들, 큰 것들이 어디 안 가고 여기서 주변에서 왔다. 아, 으아, 빨리다. 크, 너무 빨랐나? 사이즈가 작나? 아, 이것도 분명히 두두둑 이랬어요. 똑같이 좋았어요. 다시 한 번 더. 아, 카메라 가봐야 되나? 아니, 카메라 가도 시간이 없었어 지금. 너무 많이 그걸 시간을 너무 많이 허비했어. 오. 아, 이 짠발인가 보다. 입질 두 번 받았어요 지금. 안 문다. 다섯 마리 희망이 보입니다. 오늘 목적은 다섯 마리인데 원래는 엄청 많이 잡을까 생각했는데 물이 흐려서 좀 작게 잡았어요. 물만 안 흘렸으면 저 한 열, 열댓 마리, 일, 이십 마리 생각하고 이빨 잡는 거 보여드려야지 했는데 반응이 그렇게 좋지 않았어 지금. 이게 상황이 자꾸 바뀌는 거라. 이게 낚시가 재밌는 겁니다. 아무도 모르는 거야. 마지막 이동하겠습니다. 오, 또 왔다. 아, 이게, 이게 미치겠네요. 왔다. 이건 걸었다. 아하, 짠 걸 줄 알았다 씨. 자, 이동. 그래, 입질이 이렇게 촐랑대면 짠 거지 뭐. 자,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가시죠. 빠숑. 세 마리째. 끝날 때까지 끝나는 게 아닙니다. 오, 수문 닫았네요. 지금 수문 닫고, 어, 아까 다 열려 있었는데. 아, 이게 또 포인트 별로네. 이래 되면. 아, 오늘 진짜 두 시간 반을 달린 것 치고는 조금 조과가 너무 안 좋네요. 앞전에 보성강 갔을 때는 한 시간 낚시했으니까 제가 한 마리 낚아도 기분은 괜찮았는데, 이 오늘은 아시다시피 지금 세 시간, 세 시간 가까이 낚시를 했어요. 물론 빅베이트로 한 시간 반을 헛질하고 낚시를 하고 있지만은 좀 캐치가 늦은 것 같아요. 너무 속상합니다. 솔직히 지금 고흥 두 시간 반을 걸려서 왔기 때문에 어, 오늘 무조건 두 편 만든다. 아침에 빅베이트로 한 시간 반, 어, 이제 웜 낚시 스베 뭐 이런 거라서 한 시간 반을 하려고 했는데, 아침에 이제 빅베이트 하나 가지고 돌 생각으로 가지고 왔는데 그게 끊어 먹었어요. <laughs> 아, 그걸 눈태에 맞기 시작하면서 정신을 못 차리고 어, 물이 많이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지금 여기가 상황이 많이 바뀌었어요. 지금 물이 많이 빠져 있고 흙탕물이 많이 젖어 있어요. 저는 흙탕물을 조금은 감수했는데 이 물이 좀 차 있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물이 없을 줄 몰랐습니다. 그래서 오늘 약간 눈탱이를 맞은 것 같아요. 아, 오늘 빅베이트 눈탱이 맞고, 아, 안되겠다, 웜으로 고기를 낚자 해서 spinnerbait를 탐색을 했는데, 와, 반응이 전혀 안 왔습니다. 초반에 가물치가 입질을 했고 완전 제대로 멘붕이 왔죠. 아, 멘붕이 와서 야, 이 spinnerbait 색깔을 바꿀 생각보다는 포인트를, 물이 너무 빠져있기 때문에 포인트가 안 좋지 않나 싶어 가지고 빨리 돌아보고 포인트를 이동했어요. 근데 포인트 이동하면서 spinnerbait bite가 한 두 번 정도 왔는데 너무 짧게 들어온 거예요. 앞에 때마침 강준치를 먹이 사냥하는 배스를 봤습니다. 그걸 보고 아, 플래시 워머다, 좀 움직이고 슬로우 바닥을 한번 끌고 보자 해서 바닥을 천천히 탐색했는데 입질이 강하게 들어오는 게 짧아요. 짧고 들어올 때 확실하게 들어와. 두둑 강하게 들어올 때도 있고 어, 입질이 자꾸 들어왔었어요. 그래서 아, 이거 생각이 늦었구나. 아, 열심히 낚시를 했는데 다섯 마리 또 못 찾았습니다. 오늘 일 부, 이 부 다 졌습니다. 할 말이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고흥까지 와서 또 여러분들한테 어, 여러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즐겁게 낚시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조금 더 준비해서 여러 군데를 다니면서 너무 낚는 위주의 낚시보다는 상황적인 판단과 상황에 맞춰서 루어를 사용하는 것들을 좀 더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생각을 해봐서 제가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손가락이 다치는 바람에 <laughs> 아, 요거 아닙니다. 이거, 이거 다쳤어 진짜. 나 지금 찌어 아파 죽겠어 지금. 땀 들어가면 너무 따가워요 지금. 자, 다음번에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욕한 거 아닙니다.